네, 안녕하십니까. 예, 시청자, 구독자, 예, 유튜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 예, 초보 유튜버 진훈이입니다. 예, 오늘은 사월 십오일로 예, 드디어 이제 총선 투표 날인데요. 저도 지금 막 저희 동네에 있는 예, 투표소에서 간략하게 빠르게 투표를 하고 지금 예, 컨텐츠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잠시 골목으로 와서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저번 쿠팡 아르바이트의 이제 단점이랑 이제 민폐 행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그러면 역으로 쿠팡에서 이제 구직자들이나 단기 사원 혹은 계약직 사원들에게 요구하는 약간 빅 보너스 인센티브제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쿠팡에서는 허브, 그 상하차, 인원 택배 쪽, 레일 쪽 외에서는 뭐 포장이나 아니면 지품 피킹 혹은 다른 업종에서는 어, 다른 보직이라고 하죠. 제가 말이 <laughs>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다른 보직에서는 인센티브제가 있습니다. 이 유피에이치라고 피디에이가 있습니다. 제 쿠팡 아르바이트 일 탄이랑 이 탄을 보시면은 거기에 유피에이치를 설명해 드리는 피디에이 같은 걸 제가 하나 들고선 설명을 드렸는데, 그 피디에이 자체가 이 쿠팡 센터 내에서 있는 물건이나 아니면 내가 하고 있는 일들, 작업 중인, 어, 일들 혹은 내가 했던, 작업했던 그런 물량이나 그런 것들 다 여기 피디에이 안에 있습니다. 왜냐면은 처음 가시면은 피디에이를 사용할 때는 자신의 사원 번호를 넣어야 되는데, 단기 사원들은 사원 번호가 핸드폰 뒷자리 번호입니다. 그래서 뒷자리 번호에다가 자신의 그 피디에이로 해서 접속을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근무를 하면은 이 피디에이가 작동이 됩니다. 이게 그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되는 그 작동인데요. 유피에이치가 왜 중요하냐면은 중앙에 있는 이제 캡틴이라고 말씀드린, 제가 저번 컨텐츠에 말씀드렸던 그 캡틴들은 우리가 얼마나 하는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유피에이치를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이 작업을 얼마나 했고 얼마나 안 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피에이치가 낮은 사람은 방송으로 불러가지고 좀 더 분배해달라고 말을 하고, 유피에이치가 높은 사람은 높을수록 뭔가 좀 더 우대가 있겠죠. 뭐 천천히 해라, 아니면 좀 쉬엄쉬엄 해라, 약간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반드시 지켜줘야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씀드리는, 어, 유피에이치 성과제란 무엇이냐? 바로 이게 기준치가 뭐 성수기나 아니면 뭐 설 명절 때 원하시는 이 센터 내에서 빠져야 되는 물량이 그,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한 사람당 권장되는 거에 오버해가지고 목표를 달성해주면은, 어, 소액이지만 한 삼천 원에서 오천 원 혹은 만 원 정도를 더 줍니다.
뭐 괜찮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오늘 주간조로 가서 칠만 원을 벌 것을, 아, 바람이 많이 불어요. 사람도 많이 투표소라서 많이 걸어다니고, 만 원 벌 것을 만약에 그 사람이 오천 원이나 삼천 원 내가 이 수치를 해주면은 그걸 더 플러스로 받기 때문에 시급에 오늘 일당의 절반을 더 받을, 아, 절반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치를 더 받으니까 약간 남들보다는 내가 더 특별하게 받았다는 그 스페셜감? 그런 게 하나의 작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유피에이치 자체가 뭐 포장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 아니면은 뭐 백팔십 이상 이러면은 굉장히 잘하는 거예요. 왜냐면 송장 뽑고 붙이고 포장하고 태우고 송장 뽑고 붙이고 태우고, 그러니까 박스를 자기가 무엇을 담아야 될지 그걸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바로 해가지고서는 할 수 있을 정도의 능숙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만약 계약직 분들이 하시면은 우수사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표 같은 거 그런 거 만들어 가지고 걸어 놓는 경우도 있고, 단기분들이 하면은 그 사람은 완전 스카웃이죠. 뭐 계약직으로 와라, 아니면은 그 사람 잘하니까 그 사람은 지원을 안 하고 그냥 고정으로 되는 날만 고정으로 이렇게 쓸 수 있게 아예 그냥 용병으로 박는 거죠. 개인적으로 포장은 유피에이치 달성하는 게 쉬운데 피킹은 좀 어려워요. 왜냐면 카트를 끌고 갖다 주고 물건 담고 또 찍고 일일이 찍고 해야 돼서 피킹은 포장보다 손이 많이 가요. 포장은 그냥 그 작업대 내에서 내가 그냥 다 이렇게 하고 옆에 레일에 태워보내면 끝인데, 피킹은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리고 피킹은 이게 순서가 있어요. 만약 내가 그냥 만약 tote면은 그냥 가서 물건을 다 담으면 되는데, 만약 뭐 tote full이나 아니면 리배치면은 내가 태운, 내가 이 쌓아온, 어, 이 물량을 엘리베이터 내려가지고 아래에서 이제 또 정리를 하기 때문에 그 엘리베이터를 하시는 이제 워터라고 하죠. 그 워터분들이 이 물건이 쓰러지지 않게 제대로 적재하려면은 이 바구니가 있으면 요 손 잡는 게 있어요. 이렇게 잡는 거 넘지 않게 담아야 돼요. 그러면은 만약 내가 한 세 개 정도, 네 개를 담아야 되는데 세 개만 담고 하나를 또 바구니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여러 가지 피, 어, 피킹에서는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유피에이치 달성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쪽만 하시는 사원은 좀 되게 잘 하더라고요. 물론 피킹은 포장에 비해서 유피에이치의 수치는 낮은 편이죠. 오늘 제가 좀 횡설수설한 감이 없지 않는데 대충 쿠팡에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인센티브제에 제가 간략히 설명드렸고요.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근무하면은 그 사람은 거기에 엄청나게 숙달되어 있고 계속 직장이 아닌 고용적인 용돈벌이 겸으로 나가기 때문에 본인은 되게 기분이 좋겠죠. 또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저 사람은 뭐 농땡이를 피워도 일을 잘하니까 뭐라고 함부로 말도 못하고, 또 캡틴이나 혹은 조장 아니면 계약직 분들도 그 사람을 굉장히 인정해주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물론 그렇다고 유피에이치보다 더 꿀인 것은 그냥 뭐 이제 법정 공휴일 아니면 특수한 날에 그냥 일 점 오 배 시급을 주거든요. 그때는 진짜 완전 특별한 날, 뭐 크리스마스나 이런 연말이나 설날에.
그런 날에 아싸리 그냥 일 점 오 배 시급을 주니까 그렇게 해서 그냥 그 특수한 날만 노려서 나가는 것도 상관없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쿠팡 내에서. 오늘도 이렇게 간략하게 제가 또 쿠팡의 예, 꿀팁 같은, 예, 좀 약간 혹독한 꿀팁이라고 하죠. 그런 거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예, 계속해서 시청 꾸준하게 알람 설정, 구독. 어, 지금 이제 칠십 명을 바라보는데, 와, 오십 명 모으는데 한 달 걸렸는데 지금 이십 명 금방 늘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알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말솜씨나 언변, 그리고 정리해서 요약, 뭐 이런 말투 같은 거 많이 또 부족하지만 열심히 연습해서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훈이었습니다.